I've heard that this game is quite famous, so I thought viewers already played or uh, watched the stream at least once. 자, 사 번 가봅시다. 삐삐삐삐. 어, 바로 봅시다. 진행상황 보고 일! 나디아 사라바이가 mailing list에게 보고를. 안녕하세요. 모든 장비가 이엘 시설로 옮겨졌어요. 정든 제프 빌딩을 떠나는 건 아쉽지만 이제서야 제대로 된 곳에 왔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특히 앞으로 몇 주 동안 심각한 정전이 있을 거라고 하니 말이에요. 제 생각에 이건 그냥 진짜 추측인데 제프 빌딩이 아까 그 원래 있던 빌딩인데 연구 시작했던 이안 빌딩이죠? 그리고 여기 지금 그 이안 컴퓨터 아이에이엔이 사라졌어요. 이 컴퓨터에. 이엘이 혹시 그 거대한 탑은 아닐지? 거기에 이 프로젝트, 음, 음, 나, 이 생명체를, 생명체 프로젝트에 모든 것이 들어있는 건 아닌지. 그래서 이, 뭐, 엘, 엘라힘? 엘, 이름도 까먹었는데. <laughs> 자꾸 헷갈려. 엘씨라고 합시다, 우리. 엘씨가 모든 걸 숨겨놓고 있는 거지. 그래서 엘씨는 사실 신이 아니라 이 프로젝트 연구원 중 한 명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인간? 알카디 팀은 이미 머시기 머시기 팀들이 각자 자신들의 방식대로 일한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시설은 정말 거대하니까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거 완전 보고 일이니까 초기 진행 얘기겠죠? 옮겨지고 제대로 프로젝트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고 일인 거지. 내일 오류. 알카디가 이번에는 발신이요? 짧게 말씀드리죠. 당신은 나를 잘 아니 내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알 거예요. 당신은 우리가 마시할 참사를 이야기한 프로젝트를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시 말해 미래의 단지 형태에 익숙하지 않다는 걸 행동해야 합니다. 전발을 보면 제안해야... 잠깐만. 알카디 머시기 머시기죠 지금. 종이 잠깐만. 종이가 필요한데? 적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의자? 맞아요. 이케아산이에요. 이케아인데 그냥 투명한 의자인데 제 새로 장만한 건 아니고 이거는 아주 아주 옛날부터 있던 의자예요. 제 의자를 잘 보여드릴 기회가 없어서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케아 의자고 재작년인가? 친구가 생일 선물로 <laughs> 사줬어요. 제가 의자 바꿀 때가 돼서 아, 사줬고 이거는 그냥 담요예요. 그냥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허리가 아파가지고 오래 앉아있으면 제가 담요를 걸쳐놨어요. 그래서 새 거 같은가? 알카디 보자. 알카디. 아, 이게 다 암호 같은데 이거? 이거 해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사육 점 육 에프 점 칠이 이씨 점 이공 점 육이인데 오공사 수신인은 뭘까? 일단 하나를 풀어봅시다. 서론. 담요예요. <laughs> 스타게이라의 스트라톤. 서론. 어, 이거 아까 이거 읽었었죠? 아테네 학파뿐 아니라 수많은 다른 철학자들이 저지른 중대한 오류는 우리를 둘러싼 우주를 관찰하면서 시작한 게 아니라 이미 결론을 마음속에 정해두고 시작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결론은 대부분 세상은 이상적으로 만들어졌고 인류는 신들의 가장 위대한 창조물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인간의 완성은 세상이나 신의 덕분이 아니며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그들의 오만이다. 그래서 진실한 철학자는 모든 철학적 방법을 제쳐두고 그것이 불편하더라도 오직 진실만을 탐구한다. 그는 소크라테스가 말한 것처럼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만을 안다는 가정에서 출발한다. 음, 그렇군요. 자, 탭을 눌러서 책임자를 봅시다. 보면 알카디 머시기라는 사람은 없네. 저의 추측이 틀렸군요. 자, 알카디는 체르니세프스키야. 이게 그러면 체르니세프스키란 뜻인가? 사육육 에프 칠이 이게?
어떻게 풀어 내가? <laughs> 너무 암호가, 어? 이 암호 매니아 분들은 풀 수 있을지도. 어렵네요. 자, 보시면 오 제트 오, 제트 오인데 별이 하나 붙어있고 밑에 무슨 문어발 표시가 있어요. 그쵸? 왜 깜빡깜빡거리지? 좌측 상단에? 그쵸? <gasps>
보아라, 나는 엘로힘이다. 내가 어둠에 명하노니 사라져라. 초과 데이터 삭제됨.
엘로힘. 아, 쟤 다 모았다는 뜻이구나. 깜빡대는 애는. 하나씩 해볼까요? Z. 아, 꽉 찼으면 한번 비우고 와야 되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우고 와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이거 한번 열어야 되는 거지. 아, 이걸 안 되네. 이렇게. 뭐죠?
내 사원의 전당에는 내가 배울 게 아주 많단다. 내가 모르는 게 굉장히 많이 있지. 그래서 네가 어린아이인 거야. 하지만 아이들은 배워야 하지. 그리고 때가 되면 고향의 대지를 지배하게 될 거야. 내 지식은 너와 내 세대와 함께할 것이다.
어떻게 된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뭐야? 결론이 뭡니까? 헉! 잠겼어요! 안 돼! 아, 여기 원래 잠긴 데구나. 여긴가? 아니, 별을 못 먹은 게 마음에 걸리네. 별 찾고. 별 찾으러 간다. 별 어딨지?
여기 안 써있나? 안 써있는 것 같죠? 아, 어떻게 찾지? 별? 별 먹었어야 되는데. Z, L, L. 여기 아니다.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별을 먹어야 돼. 이쪽 같은데? 별은 작은 표지판에는 안 써있나 봐요. 그쵸? 아, 이런데 딱 별 숨겨놔야지. 어머머머. 미쳤나봐. 어우, 무서워. 아, 왔다 갔다 거리네. 여기 있고요. 아, 여기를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구나. 나 어떻게 깬 거야? 지금 봐도 모르겠네. <laughs> 과거에 나 어떻게 깬 거니, 여기? 사실 멀리서 사용할 수 없는데. 이걸로 이렇게 안 되나? 안 되네. 얘를 잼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 아, 얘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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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끄고 얘를 가져와서 여긴가요? 샘을 하고 먹었나 보다. 그죠? 여기 별이 없네. 별은 한 번 놓치면 끝인가요? 다시는 먹을 수 없나? 왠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안 먹은 이상 거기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어디서 어떻게 깨야 되나? 방어막은 안 되나 보다. 어, 아유, 아유, 아유. 빼매놓고 나오면 빼고, 그러면 저기 또 막히겠죠? 왔다 갔다. 어? 못 오는 사이에 이렇게 먹고. 별을 따로 먹을 데가 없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어, 마지막인데. 어머머머. 패배 경로 월쯤? Lost. <laughs> 어, 아, I wanna, I wanna get the star, uh, which I missed before. I cleared this stage, this room. I want the star. The problem is, um, I don't know where it is, and if, even if I could, I could find or get the star I missed. I don't even know. Wait! 도망, 도망, 도망.
아, 기박. 아! 총 같다, 이거. 아! 안 돼! 너무, 너무 가까이 났어. 아니야! 잼, 잼, 잼. 오케이. 오잉. 헤헤. 맞췄지롱. 아. 헤이! 별이 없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딜 봐도 별이 없는데. 제가 별을 놓친 겁니까? 나 이제 별을 먹을 수 없는 거야? 아깝다. 시행착오를 거치고 뭐 거쳐서 얻는 뼈아픈 교훈인 거겠죠. 별은 놓치면 못 먹어요. 아, 근데 아닌데? 여기 X자가 안 켜진 걸 보면 모르겠다. 깨러 갑시다. 아, 이거는 일주일 넘게 해야겠다, 이 게임. 어, 표지판? 이거부터. 또 한 밀어? 그리고 저 이 카메라 표시는 뭘까? 헉! 뭐야 이거? 다른 게 있어요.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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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에 금색 제트장은 여기 있고, 카메라 표시는 뭘까요? 일단 포인트! 아, 이렇게? 헉! 그렇구나. 커넥터군요, 커넥터. 자, 편의상 카메라로 부릅시다. 으아, 아 뜨거. What? 아, 별이다. 아니, 별부터 먹어야지. 아, 이렇게 숨겨놓네. 아, 얘 된 거예요? 커넥터가 된 거야? 아니면 이걸로는 직접적으로 열 수는 없는 건가?
아? 어떻게 하는 걸까요? 얘는 딴 거네 또? 연결. 아, 별 먹어야 되는데? 막혔고. 마리오. It's like this. 이! 지나갈 수 있나? 안 되네. What? There's no superpowers. 잠시만요. 두 개 가지고 지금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연결해서. 어? 이렇게? 열려라! 열리라고. 야, 약간 반사경 같은 건가 본데 안 열리네? 얘부터 어떻게 해야겠는데? 아, 여기로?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아, 근데 얘, 얘는 왜 안 열리죠? 나중에 해야 되나? 연결. 이렇게.
왜 안 열리지? 왜요? 왜 안 열리는 건데요? <laughs> 달러, 달러스 bro. <laughs> Unfortunately, I haven't found any other bros in this world. I'm alone. 이렇게 얘부터 어떻게 해봅시다. 선택. 연결. 아? 철은 못 넘나? 아니 근데 아, 안 되나 보네요. 여기 철창은 못 넘네. 난 구멍 뚫려 있어서 될 줄 알았더니. 흥! 흥! 자, 이 새로운 시스템이기 때문에 배우는데 조금 걸리네요. 아, 자, 여기 정면으로 구십 도 각 딱 재고. 선택. 일로 와. 어? 아, 이렇게 두 개를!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아, 잠깐만. 나 지금 이거 먹어도 되나? 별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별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별 없어질까봐 두려워요. 별이 더 중요해. <laughs> 나의 별, 별은 한정판이라고요. 아무 때나 먹을 수 없어. 아, 어, 잘못했나? 상관없죠? 선택, 길만 안 막히면 괜찮지 않나? 해봅시다. 어, 선택하고 이거를 연결해요. 아, 아이씨, <laughs> 나무에 막혔잖아. <laughs> 아, 나 미쳐, 진짜. 아니, 나무들을 어쩌할 거야, 거야, 이거. 나무가 이렇게 많아서요. 아유! 아유, 여기다 놓자. 어, 잠깐만, 각도 안 된다. 아, 너무, 너무 가까이 놨다. 좀 각, 멀리. 이 나무 사이로 어떻게 각도가 딱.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어? 아, 잔가지들이 많아가지고. 각도를, 어? 각도 계산을 잘해야 되네. 아니, 얘 왜 안 돼? 빨간색은 나중에 먹어야 되나? 아, 왔다 갔다 귀찮게 하네. <laughs> 아, 뿅.
알부터 열어서 키를 먼저 먹어봅시다. 아, 야호. 어, 됐죠? 어? 뭐야? 방금 왜 그런 거예요? 이게 지금 가상세계라는 걸 뜻하는 건가? 음... 뭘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 얘는 또 빛이 안 돌아가네요? 얘만 돌아가네? 이거 혹시 나중에 먹는 걸까요? 별? 나중에 먹을 수 있나? 그쵸? 얘는 뭔가 빨간 빛 같은 게 필요한 것 같아. 음... 아, 완전 그림의 떡이네. 눈 바로 앞에 별이 있는데 지금 못 먹는 것 같죠? 아래 뭐 없는데. 여기 뛰어넘어라. 어! 또, 또, 또. 걸어갔다. 별을 못 먹었어! 별을 못 먹다니. 담 넘을 수 없나? 별 위치가 어디였죠? 이런, 어? 꼼수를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 게임? 여기, 여기, 여긴데. 아, 담을 높게 쌓아놨네. 한번 이탈해볼까요, 이번에도? 손님 어서오세요. <laughs> 손님 어서오세요. 아, 이번에는 뭐 말도 안 나오고 그냥 빠져 죽네. 물에 취약한가 봐요, 얘가. 아무래도. 전기로 작동하나 보지?